안녕하세요. 10분 수학의 챈쌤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부터 확인해봐요. 뚜루룽! 중선, 무게중심 2대1. 오늘은 세 개의 키워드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처럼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힘내자고요. 좋아요. 그럼 본학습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먼저 해볼까요? 자, 선생님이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도형을 그려왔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이런 모양의 접시가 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길고 아주 얇은 막대를 준비를 해서 자, 이 막대 위에 접시를 올려놓을 겁니다. 이거 서커스나 아니면 TV의 무슨 긴 열전 이런 데서 본 광경이죠. 그래서 중심을 아주 잘 잡아서 접시를 떨어뜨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살짝 하면은 막 접시를 돌리기도 하는 그런 묘기를 보기도 했었는데 바로 이 긴 막대가 딱 접시하고 만나는 부분이 뭐냐면 무게중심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달자는 정삼각형에서 어느 부분에 이렇게 접시를 딱 대야지만이 흔들리지 않을까요?
<laughs> 한가운데 점이요. 우와, 저도 해보고 싶어요.
아유, 우리 달자 정말 해봤으면 좋겠네요. 진짜 실제로 하면 안 돼요. 접시 깨지니까. 자, 묘기를 잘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딱 한가운데 점에 이렇게 접시를 대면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으니까 우리가 딱 무게중심 찾을 수 있는 거죠. 정사각형도 마찬가지예요. 딱 한가운데 점, 정오각형도 딱 한가운데 점. 그런데요, 선생님이 그냥 느낌으로 딱딱 이렇게 점을 찍었는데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콩 찍으려면 그게 어딜까요? 자, 오늘은 이 여러 가지 도형 중에서도 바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무게중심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새로운 용어인데요. 자, 삼각형의 한 꼭지점과 그 대변의 그랬어요. 그럼 한 꼭지점을 이 점이라고 봤을 때 대변이라는 거는 마주보는 변이잖아요. 그럼 얘가 대변이고 이 대변의 중점 한가운데점입니다. 한가운데점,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같겠네요. 자, 한 꼭지점과 중점을 이은 선분, 이 선분의 이름은 뭘까요? 용어방을 넣어주세요. 잘 보세요. 우리 친구들 뭘 것 같아요? 자, 달음이 달자 뭘 것 같아요?
중심선이요.
중선이요.
오잉! 한 사람은 맞았는데. <laughs> 중심선, 그럴싸한데요, 우리 달자. 하지만 여기도 나왔잖아요. 그죠? 오늘 키워드에도 있었는데. 에이, 왜 그래요? <laughs> 달자야, 우리 여기도 있잖아. 그러니까 중심선이 아니라 중선이랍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그 삼각형에서는 중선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꼭지점마다 그을 수 있어요. 여기서도 이변에 다 가운데 점 잡아갖고 긋고 여기서도 이렇게 그어주면요. 이 세 중선이 어떻게 될까? 만납니다. 이 만나는 이 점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무게중심이 되는 거예요. 무게중심. 자, 무게중심은 우리 외심, 내심에 이어서 세 번째 심입니다. 삼각형에는 오심이 있어요. 뭐 수심, 방심인데 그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배우고, 이 무게중심은 Center of Gravity의 약자를 사용해서 G라고 나타낸답니다. 뭐 그렇게 영어는 어려운 건 뭐 선생님 영어 선생님 아니니까 G라고만 딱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좋아요. 자, 이 무게중심이라는 게 뭔지 우리 알았단 말이죠. 바로 중선의 교점이다. 그런데 삼각형은 중선이 몇 개? 세 개니까 세 중선의 교점이 되겠다. G라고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무게중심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일단 무게중심 그어볼게. 자, 삼각형 ABC가 있을 때 BC의 중점을 D라고 해서 얘를 쫙 그어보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거지. 그지? 그 다음에 AC의 중점 탁 잡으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얘를 E라고 해볼게. 그럼 B하고 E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AB의 중점 딱 잡아갖고 F라고 해볼게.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데 얘 C하고 연결하다 보면 어디 만난다? 네, 여기서 만난다라는 거죠. 그럼 이 길이가 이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인 G. 자, 오늘 주인공이니까 왕점 그어줘야지. 이렇게 그어줄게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 이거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자, 이미 우리 배웠는데요. 삼각형이 있을 때, 자, 요거 딱 가운데점, 요 딱 중점 잡았어. 얘 연결했어. 어떤 일 벌어질까? 지금 두 삼각형이 합동이 아니라 닮음. 그래서 얘랑 얘랑 평행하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요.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이어볼게. 그럼 얘 중선이네? 그럼 얘도 이렇게 이어볼게. 얘 중선이네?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모래시계 모양으로 요 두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AA 닮음. 얘랑 얘랑 같고 얘 평행하니까 지그재그면 억각 같으니까. 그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냐? 2대 1인 거지. 왜냐하면 얘가 2일 때 그 길이의 반이라고 했잖아. 우리 중점을 연결한 정리를 통해서 얘가 1이라는 거죠. 그럼 나머지, 자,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2대 1이 되는 거죠. 그죠? 뭐 다른 거 써볼까? 2, 이렇게 써볼까? 2대 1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뭐 다른 색깔로 써볼까요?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같으니까 이 길이 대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2대 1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찾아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보조선을 하나 F하고 E하고 쫙 그어볼게요. 그럼 모래시계 보이지? 그럼 여기에서 자, 이 모래시계 두 삼각형이 닮음이기 때문에 닮은 비는 2대 1. 왜냐하면 이 FE의 두 배가 BC가 되는 거니까. 그럼 나머지 이렇게 X자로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모두 다 2대 1이 되겠네요. 그 큰 삼각형을 먼저 기준으로 봤을 때. 자, 보세요. 그럼 여기서 BG 대 GE도 몇 대 몇? 2대 1이 된다. 2대 1. 왜 비워놨냐고? 더 쓸 거니까. 그죠? 그리고 또 CG 대 CG 대 그 다음에 GF도 2대 1. 같아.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해볼까? 자, BG 대 GE, CG 대 GF 했으니까 이렇게 해보자. D하고 E를 선생님이 이렇게 이어볼게. 그럼 모래시계 모양 보이죠? 그럼 이 두 삼각형도 2대 2대 1 닮음이야. 그러니까 대응변 중에 하나인 AG 대 GD. 요거 하나만 더 보자고. AG 대 GD. 얘가 모두 어떻다? 몽땅 다 2대 1이다. 왜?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정리를 응용했더니 이렇게 나왔다. 그런데 이 길이들은 의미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얘네만 이렇게 썼겠지. 자, BG 대 GE 볼게요. BG 여기 있어. BG 얘가 2면 얘가 1이 돼. 오잉? 근데 BG, GE 봤더니 얘는 중선이네? 헉, 중선이 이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꼭지점으로부터 2대1로 나뉘어졌구나. 그럼 CG 대 GF. CG 여기, CG 여기 있잖아요. CG 대 GF. 이것도 2대 1이래. 그러면 얘도 중선이 C에서부터 F까지는 중선이잖아. 무게중심에서부터 꼭지점으로부터 2대 1로 나뉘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나머지 <clears throat> AG. AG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G가 얘가 2일 때, 그 다음에 GD. 얘가 1이래. 그럼 얘도 중선 AD가 자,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해서 무게중심이 꼭지점으로부터 중선을 2대1로 나눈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뭐 말이 조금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하다가 좀 꼬이긴 했는데 결국 뭐예요? 세 중선은 무게중심으로부터 자, 나뉘는데 어떻게 나뉘냐면은 꼭지점까지가 더 직관적으로 봐도 길잖아. 그러니까 2대1로 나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이 길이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나오겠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타내고 이렇게 나타내서 얘가 무게중심이래. 그 다음에 A, D 이 길이가 12래. 그럼 여기에서는 아까 방금 배운 것처럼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2대 1이니까 아, 우리 또 계산하려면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비례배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비례배분 선생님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죠? 만약에 가 대 나를 이렇게 세모 대 네모로 비례배분할 때 가는 자, 몽땅 더한 것 분의 세모, 나는 몽땅 더한 것 분의 네모를 전체에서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는 자, 바로 AG의 길이는 12 곱하기 몇 분의 몇?
3분의 2요.
맞아요. 왜냐하면 2하고 2를 합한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AG의 길이는 12의 3분의 2니까 약분해서 8인 것이고 GD의 길이는 그럼 12에서 8을 뺀 4가 되는 것. 또 12 곱하기 3분의 2를 해도 되는 거고요. 아셨죠? 자, 우리 비례배분까지 좀 보여줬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우리 다린이가 정리해 줄래요?
삼각형의 세 중선이 만나는 점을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고 해요. 이는 세 중선의 길이를 각 꼭지점으로부터 2대 1로 나눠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정리되었나요? 네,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봐요.
X요.
와, 우리 다름이 잘했어요. 왜 X인지도 알겠네요. 점 G가 무게중심이라면요. 바로 A에서부터 D까지는 중선. 그러니 D는 BC의 중점. 그러니 BD의 길이 또한 당연히 6이 되는 것이죠. 해서 주어진 문장은 B 틀렸습니다. 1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점 G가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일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X는 바로 이 길입니다. 그럼 우리 오늘 배운 삼각형의 중선과 무게중심. 자, 바로 중선이라는 거는 이 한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하고 그은 선분을 말하죠. 그래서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을 말합니다. 그럼 이 무게중심은 하나의 중선을 꼭지점으로부터 2대 1로 나눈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죠. 그것을 이용하면 돼요. 왜냐하면 A에서부터 D까지가 중선이죠. 왜냐하면 요것이 무게중심이니까. 그럼 B는 2대 1이다가 되는 것이니까 바로 10대 X는 2대 1과 같다. 즉 그것의 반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X는 5가 된다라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다음 그림에서 점 G가 똑같이 무게중심일 때 XY 값을 각각 구하래요. 자, 여기에서는요. 보세요. AD가 중선이기 때문에 이 점 D는 BC의 중선입니다. 그러니 B에서부터 C까지가 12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것에 딱 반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X는 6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BE도 중선인데, 자, 중선의 길이가 Y인데 이것을 2대 1로 나눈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1만큼이 3이니까 2만큼은 6이잖아요. 그럼 Y는 6하고 3을 합한 얼마? 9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그림에서 점 G는 무게중심이래요. 다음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직각삼각형이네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무게중심이 G니까 B에서부터 D까지는 중선이 되는 거죠. 즉, 점 D는 AC의 뭐가 된다? 중점이 된다. 근데 AC는 빗변입니다. 그럼 빗변의 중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야 되는 거 바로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다. 뭐라고요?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왕별 3개 할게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얘가 외심이라고 가르쳐주지 않지만 얘를 이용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챙겨야 되는 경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하면 아, 너는 외심이구나. 그러니까 A, B, C를 지나는 한 원이 있을 때 이 원의 외접원의 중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뭔데요? 바로 각 꼭지점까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러니 A에서부터 D까지, D에서부터 C까지, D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몽땅 다 뭐가 된다? 자, 여기가 12니까 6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즉, BD의 길이는 6cm가 되는 것이고, 그럼 BG의 길이는 6을 2대 1로 나눈 것 중 이만큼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례 배분해가지고 6을 2하고 1로 나눈, 즉 3으로 나눈 것 중에 이만큼이니까 약분하면 4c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좋아요. 자, 이 마지막 문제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하고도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꼭 반드시 복습하고 알아야 될 문제입니다. 아셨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별별 퀴즈 스스로 풀어보세요.